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수에즈 운하의 이중 확장. 이. 한국과 이집트는 특별한 관계. 삼. 중국의 몰락. 구월 일일 이집트 수에즈 운하의 통행이 또다시 마비됐다는 속보가 나오자 외신들은 이 소식을 긴급히 타전하며 민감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지난해 삼월 일본 컨테이너선이 수에즈 운하 한가운데서 좌초하면서 통행을 마비시켰고 막대한 피해가 발생했던 에버기븐호의 악몽이 되살아났기 때문입니다. 당시 에버기븐호가 수에즈 운하를 가로막아 버리자 삼백육십여 척의 선박이 수에즈 운하를 통과하지 못해 발을 동동 굴러야 했고 전 세계 해운은 마비됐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에 심각한 타격을 해주었던 에버기븐호 사건은 일본 컨테이너선의 이미지에 먹칠하는 결정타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또다시 수에즈 운하를 막는 배가 나타났다니 외신들이 주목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또 어떤 화물선이 수에즈 운하를 막은 것인가 시선이 집중됐는데 주인공은 싱가포르 국적의 어피니티 브이호였습니다. 이 선박이 수에즈 운하의 일 차선에서 좌초되자 깜짝 놀란 이집트 수에즈 운하관리청은 예인선 다섯 척을 빠르게 투입해 좌초된 선박 인양에 나섰고 선박을 다시 띄워 최악의 피해를 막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행히 에버기븐호 사태처럼 물류 대란을 일으키지 않고 통행이 곧 재개됐다는 소식이 알려지자 전 세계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이집트 대변인에 따르면 싱가포르 유조선 어피니티 브이호는 포르투갈에서 출발해 사우디아라비아의 홍해 항구인 얀부로 향하고 있던 선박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수에즈 운하 두 개 부딪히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예인선 다섯 척을 동원해 구난에 나서자 배는 곧바로 정상화되었고 다시 운행할 수 있었습니다. 수에즈 운하 관리청은 이번 사고는 지난 에버그린호로 사건 때와 달리 배가 빠르게 운행력을 되찾은 덕분에 피해가 없었다고 전했는데요. 그런데 이번에 좌초된 싱가포르 국적의 어피니티 브이호는 한국의 현대삼호중공업에서 건조한 배로 밝혀졌습니다. 이렇게 되자 전 세계적인 물류 마비를 유발했던 에버기븐호 호를 건조했던 일본의 이마바리 조선과 한국 조선사들의 품질이 다시 한번 비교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일본의 에버기븐호는 예인선이 열여섯 척이나 동원되었지만 운행력을 되찾지 못한 채 운하 한가운데를 막아버렸고 이는 무려 육 일간이나 이어졌습니다. 이 때문에 항간에는 엔진 고장설까지 나왔었습니다. 배가 운행력을 되찾지 못하자 땅을 파내는 토목공사까지 하게 되었고 육 일 동안 세계의 물류 통로인 수에즈 운하는 마비되어 글로벌 공급망에 막대한 타격을 해주었던 것입니다. 이번에는 금방 정상 운행이 된 덕분에 수에즈 운하청 역시 어피니티 브이호에 대해서는 배상 책임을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당연히 어피니티로는 선박의 결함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수에즈 운하청은 사고 원인을 유조선 보트 조타장치의 기술적 문제로 인해 운하 두 개 부딪혔다고 설명했지만 이 역시 신뢰하기 어렵다는 분위기입니다. 일단 정말 조타장치에 문제가 있었다면 이렇게 빨리 복구되기가 어렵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에버그린 호의 좌초 사고 때도 선원들이 처음 발표한 사고 원인은 모래폭풍 때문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모래폭풍은 있지도 않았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이런 사고가 발생하면 사고 초기 선장과 선원들은 자신들의 과실을 최소화하기 위해 일단 날씨 탓을 하거나 기계적 결함을 이유로 대기 때문입니다. 한편 이번 어피니티로 사건 때문에 지금 가장 곤욕스러운 건 일본입니다. 이번 사건으로 외신들은 수에즈 운하를 막은 민폐 컨테이너 에버그린으로 사건을 또다시 강제 소환하면서 일본을 당황스럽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파나마 선적 초대형 컨테이너선 에버기븐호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삼일부터 삼월 이십구일까지 수에즈 운하 내에서 좌초되어 육 일간 양방향 운행을 차단하는 사고를 내고 말았습니다. 하루라도 빨리 운하가 정상화되도록 하기 위해 이집트군까지 나서 예인선과 굴착기로 끌어보려 했지만 전부 실패했습니다. 이후 이집트 수에즈 운하관리청은 준설선까지 동원해 배머리가 박힌 운하 제방에서 모래와 흙 이만 엠가량을 퍼냈고 예인선을 무려 십사 대나 투입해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예인선은 터그보트 터그보트라 불리는 선박으로 시운전 또는 다른 배를 밀거나 끌어서 조종하는 선박을 뜻합니다. 연안 및 항구, 좁은 수로에서 배가 스스로 움직이지 못할 때 이동을 용이하게 돕는 수단인데요. 이렇게 모든 수단을 강구하고 나서야 에버그린은 육 일 만에 조금씩 이동했고 드디어 수에즈 운하는 다시 양방향 물류가 가동됐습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이집트 수에즈 운하 청과 에버그린으로 선주 간의 치열한 법정 공방이 이어졌습니다. 이 사건은 워낙 어마어마한 사건이었기 때문에 사고 원인과 책임 소재를 두고 정밀 조사가 이루어졌고 이집트 당국은 선장의 무리한 운항 지시 때문이라고 결론 내렸습니다. 선장이 십이 분간 무려 여덟 차례나 배의 방향을 바꾸려다 균형을 잃게 됐다는 분석인데요. 운하 진입부터 방향을 무리하게 전환했고 제방에 충돌하기 전 다시 좌우로 방향을 틀게 했다는 것이 밝혀졌기 때문입니다. 이래서 이집트 측은 선장의 무리한 운항 지시가 원인이라고 지목했습니다. 배의 결함이든 선장의 운항 지시가 문제였던 모든 배상 책임이 일본 선주인 쇼에이 기센에 있다는 사실이 동일합니다. 일본 역시 이에 반발했습니다. 선주인 일본 쇼에이 기센 측은 날씨가 좋지 않았음에도 수로 진입을 허용한 수에즈 운하청의 잘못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배상 비용을 조금이라도 줄여보려면 날씨 탓, 운하관리청의 책임이라고 해야 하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재판에서 일본의 이런 주장은 이런 지하에 기각당했습니다. 당시 날씨는 문제가 없었고 에버그린으로 앞뒤로 다른 배들은 정상 운행 중이었기 때문입니다.
사고 수습 과정에서 엔진 결함이 사고 원인이 아닌가라는 의문도 제기됐는데, 만약 정밀검사 결과 엔진 쪽 문제였다고 결론이 났다면 이것은 일본 조선업의 치명타가 될 수 있는 일이었습니다. 에버기븐호는 디젤 엔진으로 환경 규제가 심한 곳에서는 황성분 등을 걸러낸 디젤을 원료로 쓰고 환경 규제가 약한 곳에서는 일반 기름을 클린 디젤과 섞어서 쓰는데, 이 때문에 그간 꼼수를 부린 엔진이라는 비판받아 왔습니다. 그런데 만약 엔진 쪽 문제로 발생한 사고로 밝혀진다면 일본 조선업은 이중연료 엔진도 못 만든다는 오명을 듣게 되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이 문제는 직접적인 손해를 본 이집트는 물론이고 선박 통행이 되지 않아 피해를 본 나라들이 집단 소송을 걸게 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코로나 십구의 중국 책임론처럼 일본의 외교적 위상이 수직 추락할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일본 정부는 물론 일본 선주는 아마 속이 타들어 갔을 겁니다. 결국 오랜 재판 끝에 이천이십이 년 칠월이 되어서야 수에즈 운하관리청과 사고, 선박보험사 간의 배상금 협상은 최종 타결됐고, 이집트의 압류로부터 풀려난 에버기븐호는 칠월 칠일에서야 다시 출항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이집트와 일본 선주는 구체적인 합의 사항은 공개하지 않는 조건으로 합의했습니다. 정확한 배상금을 공개하지는 않았지만 육천억 원이 넘는 금액에 합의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앞서 일본 선사가 가입한 영국 보험사의 보험액은 일천억 원 수준이었기 때문에 화물보험에만 가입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따라서 대부분의 보상금은 선주인 일본 이마바리조선이 지불했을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외신들이 지금 어피니티 브이호와 에버기븐호가 똑같이 수에즈 운하 안에서 일어난 사건이라 비교하고 있지만, 분명한 사실은 에버기븐호는 단지 방향을 바꿨을 뿐인데 통제력을 잃었고, 그 통제력을 되찾는데 육 일이라는 시간이 걸려 글로벌 해상물류를 마비시킨 반이면 한국 조선사가 만든 어피니티 브이호는 다섯 시간 만에 배가 통제력을 되찾고 정상 운행을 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또한 이번 사고로 예인선에 대한 중요성 역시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 수소연료전지 예인선 상용화를 목전에 두고 있어서 다시 한번 화제가 될 전망입니다. 오는 이천이십사 년이면 국내 최초의 한국형 수소연료전지 예인선이 상용화된다는 소식입니다. 국제해사기구 아이엠오는 오는 이천삼십 년 이후 발주하는 선박에 대해 탄소 배출량을 사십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오십 년에는 오십 퍼센트까지 감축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운 및 조선업계에서의 환경 규제는 갈수록 강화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인선 또한 탄소 배출을 줄일 수 있는 대체 연료와 친환경 선박으로의 전환이 필수입니다.
따라서 한국은 한국형 수소연료전지 예인선을 상용화하기 위해 국책연구기관과 조선사들이 손을 잡고 오는 이천이십사 년이면 일 점 오 메가와트 수소연료전지 예인선 상용화에 성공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기준 전 세계에서 건조된 수소연료 선박은 총 열 척에 불과합니다. 이 가운데 상업 운전을 하는 선박은 다섯 척이지만 아직 검증된 시스템이나 압도적 기술 격차를 보유한 기업은 없다는 게 업계의 중론입니다. 따라서 미래 조선업계를 선점하기 위해 한국 조선사들과 국책연구기관들은 수소연료전지 선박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는데요. 희망적인 것은 한국에는 수소연료전지 개발의 선도자 역할을 하는 현대차그룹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현대차는 오는 이천삼십 년까지 총 칠십만 대 규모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 생산 체제를 구축할 계획입니다. 현대차의 수소연료전지 시스템과 한국조선 삼 사의 건조 능력이 만난다면 수소연료전지 예인선 시장도 한국이 선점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과 대만, 일본 그리고 한국을 묶는 이른바 칩사 반도체 동맹을 두고 한국이 어떤 결정을 할지 전 세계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르면 이달 말 열리는 칩사 예비회의 참석을 앞두고 한국이 막판까지 미국과 중국 사이에서 실리를 찾는 전략을 고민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인데요. 이미 반도체 업계에서 칩사 가입이 필수라는 의견이 굳어지면서 큰 이변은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 반도체 수출 의존도가 높아지고 있는 중국을 어떻게 돌파해야 할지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무엇보다 칩사 동맹이 미국의 대중 견제의 핵심인 만큼 중국에서도 한국을 예의주시하고 있는 상황으로 우리나라의 칩사 동맹 참여에 대한 중국의 입장 변화는 분명합니다. 상업적 자살이란 격한 표현까지 썼던 기존과 달리 최근 왕이 중국 외교부장은 한국의 적절한 판단을 기대하겠다며 한 발 물러섰는데요. 중국이 메모리 반도체와 비메모리 반도체 상당 부분을 우리나라에서 수입하는 만큼 한국 반도체 산업에 보복을 가하는 것은 중국에도 큰 피해가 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최근 중국의 반도체 산업은 때맞춰 알아서 몰락하고 있는데 그 후폭풍으로 반도체 관련 역대급 스캔들까지 터졌다고 합니다. 따라서 시진핑의 큰 그림이 수포가 될 수 있다고 하는데 중국 반도체 산업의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중국 반도체 산업의 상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들어 중국의 반도체 굴기를 둘러싸고 막대한 투자에 비하면 이뤄낸 것이 많지 않다는 냉정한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중국의 반도체 굴기의 실체가 적나라하게 드러난 사례를 일일이 나열하면 끝도 없는데요. 시진핑 주석 집권 후 국가 펀드 대기금에 천문학적인 재원을 쏟아붓는 방식으로 반도체 산업 육성이 추진됐지만 투자 재원 배분 과정에서 사익 추구 의혹이 제기되는가 하면 눈먼 돈이 넘쳐나면서 도덕적 해이 현상이 발생한 건 사실입니다.
대만 티에스엠씨 출신의 엔지니어를 수장으로 영입하고 수조원대 자금까지 투입했는데도 생산 근처에도 가보지 못하고 좌초된 에이치에스엠씨와 웅신반도체 제조의 사례가 대표적인 예입니다. 중국의 반도체 항모로 불리는 칭화유니의 파산 위기 역시 막대한 자금력만 동원하면 반도체 자급이라는 꿈을 이뤄낼 수 있다는 중국식 맹신이 빚은 실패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이처럼 연구개발을 통한 실력 쌓기를 무시하고 오로지 돈으로만 해결했던 중국은 반도체 제조 기술 장비 부족이라는 위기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중국 최대 칩 제조사인 에스엠아이씨가 최근에 칠 나노 칩 공정 실현을 발표했으나 외신들은 에스엠아이씨가 해당 기술을 보유하더라도 고품질의 하이엔드 칩을 생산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봤습니다. 실제로 파이낸셜 타임스는 에스엠아이씨가 칠 나노로 성공적으로 이동하더라도 심자외선, Deep Ultraviolet, 디유브이, 디유브이 장비를 사용하는 데 필요한 추가 비용과 시간을 감안하면 라이벌과 경쟁하는 건 힘든 싸움이 될 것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디유브이 장치는 이유브이보다 한 세대 늦은 기술로 에스엠아이씨는 이유브이 장비를 확보할 수 없기 때문에 이것에만 의존해야 하는데요. 앞서 에스엠아이씨는 티에스엠씨 알앤디 책임자 량멍숭을 공동 씨이오로 고용한 후 기술적으로 약간의 진전을 이뤄냈지만 에스엠아이씨의 칠 나노 공정은 여전히 대량 생산에서 최첨단 기술보다 한 세대 뒤처져 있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심지어 이조차도 티에스엠씨의 칠 나노 공정 기술을 카피했다는 의혹이 가시지 않고 있는데요. 실제로 티에스엠씨는 과거에 에스엠아이씨의 기술 복사 문제로 두 번이나 소송을 제기했었습니다. 시장에서 미성숙하다고 평가받는 에스엠아이씨의 칠 나노 공정 기술도 결국 스스로 연구, 개발해 내놓은 결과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 대만에서 칩사가 중국 반도체 산업에 막대한 영향을 주는 건 물론 중국이 단기간 안에 이를 극복하기 어려울 것이라는 전망하였습니다. 대만 경제일보에 따르면 대만의 메모리 반도체 대부로 불리는 가오치취안 전 칭화유니그룹 부사장은 칩사 동맹의 영향력이 클 것으로 전망되며 중국이 단기간 안에 이를 극복하기 힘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칭화유니에 몸담았던 그는 중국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것 같은데요. 설상가상으로 얼마 전 미국 정부가 중국의 삼 나노미터 이하 반도체 설계 소프트웨어 수출할 수 없도록 조처하면서 중국은 예상보다 더 큰 타격을 입을 전망입니다. 최근 미국이 발효한 첨단 반도체 기술 규제에는 삼 나노 이상 반도체 칩 생산 전자 설계 자동화, 이디에이 소프트웨어 수출 규제가 포함됐는데, 다시 말하면 차세대 지에이에이 기반 반도체 설계에 필요한 이디에이를 수출 통제하겠다는 겁니다. 현재 이디에이 시장에서 미국 기업이 과점하고 있기에 이번 규제가 시행되면 중국은 첨단 반도체 설계 기술 확보가 어렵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트렌드포스는 미국 기반 이디에이가 없으면 중국 아이씨 설계는 초기 칩에서 백엔드 시스템에 이르기까지 전 영역의 개발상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라며 중국 반도체 산업의 장기적 발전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굳이 미국이 이러한 제재를 하지 않아도 중국의 반도체는 알아서 몰락하고 있었습니다. 최근 칩사 동맹에 맞서기 위해 조성된 육십오조 원 규모의 중국 반도체 펀드 사업이 부패 스캔들에 빠져 몰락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중국 정부가 쏟아부은 막대한 투자기금의 고갈과 주요 인사들의 부패로 내리막길을 걷고 있다는 겁니다. 과거 중국은 자국의 반도체 분야 기술력이 세계적 수준과 격차가 있음에도 선도국가가 되길 바라며 거액을 투자하는 무리수를 뒀습니다. 이천십 년대 십 퍼센트대였던 반도체 자급률을 이천이십오 년까지 칠십 퍼센트로 높인다는 목표로 국가적으로 반도체 굴기에 나섰는데 무려 육십육조 원에 달하는 반도체 대기금을 조성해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려 했습니다. 이에 따라 중국 내에는 반도체 업체가 우후죽순 생겨났는데요. 홍콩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에 따르면 작년 일에서 오월에만 약 일만 오천칠백 개의 반도체 업체가 개업해 일 년 전보다 세 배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유의미한 반도체 생산 증가는 이뤄지지 않았고 중국 당국이 투자한 기업들은 파산하며 연쇄 부도를 일으켰습니다. 심지어 이틀 기업은 그럴듯한 투자 계획을 내세워 자금만 먹고 튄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 대표적 사례가 장수성에 위치한 중국 반도체 회사 에이치아이디엠입니다. 이천십육 년 설립된 에이치아이디엠는 일 년 이내에 생산공정과 양산 기반을 마련해 매출을 낼 것이라고 발표했지만 내부자 고발에 의하면 이 회사는 이천십구 년 상반기부터 직원들에게 급여를 지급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에이치아이디엠는 중국 정부로부터 사십이억 위안, 약 팔천구백억 원의 투자를 받으며 십이 인치 웨이퍼를 연간 이십사만 장 생산하는 공장을 세웠다고 주장했지만 지금까지 단 한 장의 웨이퍼도 생산하지 못했습니다. 중국 기술 매체 지웨이왕에 따르면 투자금 중 천삼백억 원이 회사 경영진 연봉으로 지급됐고 나머지 투자금 상당액도 홍보 접대비로 탕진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지웨이왕은 청두거신, 난징 더커마 등 반도체 대기금 투자를 받은 반도체 관련 기업들 최소 여섯 곳이 모두 비슷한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중국의 반도체 굴기의 핵심이었던 반도체 대기금이 눈먼 돈으로 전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막대한 보조금 먹튀에게 분노한 중국 당국은 국가 반도체 펀드 핵심 인사들은 줄줄이 소환하며 보복하고 있는데요. 안 그래도 미국의 중국에 대한 반도체 압박이 거세지는 가운데 중국 정부는 자체적으로 추락하고 있는 반도체 펀드에 대해 직접적으로 내부 조사하려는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매체 차이신에 따르면 최근 중국 공산당 반부패 사정기구는 화신투자관리의 류양 총경리와 두냥 전 총강, 양장판 부총경리 등 전 현직 고위 관계자 세 명을 기율 및 위법 혐의로 조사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협의는 밝히지 않았지만 소환된 이들은 중국 반도체 굴기 프로젝트를 떠받치는 핵심축인 육십오조 원대 국가 펀드 대기금 책임자들입니다. 중국 정부는 앞서 이천십사 년 반도체 기업을 지원하는 펀드 대기금을 조성했고 이를 화신투자관리에 운용을 맡겼습니다. 이후 중국은 이천십사 년 천삼백팔십칠억 위안, 이천십구 년엔 이천억 위안을 펀드에 투입해 중국 내 백 개의 반도체 제조사와 설계사, 패키징시에 투자했습니다. 대기금은 소유와 관리를 분리한다는 원칙에 따라 자금 조성은 국가집적회로 산업투자펀드사가 맡고 투자 업무는 화신투자관리가 맡도록 했지만 막지 못했는데요. 실제로 작년부터 국가집적회로 산업투자펀드의 등 대학원 동기 총재와 화신투자관리의 루신 전 총재, 가오숭타오 전 부총재가 중국 당국에 조사받는 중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기금의 지원을 받은 업체도 수사선상에 올랐습니다. 중국 최대 반도체 기업인 칭화유니 그룹의 자오웨이궈 전 회장이 지난달 중국 당국에 연행됐고 칭화유니의 디램 사업부를 총괄했던 임원도 조사받는 것으로 전해집니다. 중국 반도체 굴기 선봉장인 칭화유니 그룹을 이끌었던 자오웨이궈 전 회장마저 불법을 저질러 조사받고 있다는 건 큰 상징성이 있어 보입니다. 심지어 지난달에는 반도체 산업 정책을 총괄하는 중국 현직 장관인 샤오야칭 공업정보화 부장이 비위 의혹으로 사정당국의 조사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또 이번 부패 스캔들 말고도 중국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한 반도체 회사 에이치에스엠씨는 자금난에 몰려 이천이십 년 국유화됐고 칭화유니그룹도 부채를 감당하지 못해 파산 위기에 몰렸다가 국유화되는 등 실패작만 이어졌습니다. 이런 상황을 종합해보면 결국 중국 반도체 산업의 앞날은 자승자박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